레위기 십팔 장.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하여라. 그들에게 이렇게 일러주어라. 나는 하나님, 너희 하나님이다. 너희는 전에 너희가 살던 이집트 땅의 사람들처럼 살지 마라. 내가 너희를 이끌고 갈 가나안 땅의 사람들처럼 살아서도 안 된다. 너희는 그들이 하는 대로 하지 마라. 너희는 나의 법도를 따라 살고 나의 규례를 지키며 살아라. 나는 너희 하나님이다. 너희는 나의 규례와 법도를 지켜라. 이것을 지키는 사람은 그로 인해 살 것이다. 나는 하나님이다. 가까운 친족과 동침하지 마라. 나는 하나님이다. 너의 어머니와 동침하여 너의 아버지를 욕되게 하지 마라. 그녀는 너의 어머니이니 그녀와 동침해서는 안 된다. 너의 아버지의 아내와 동침하지 마라. 그것은 너의 아버지를 욕되게 하는 짓이다. 너의 아버지의 딸이든 너의 어머니의 딸이든 한 집에서 태어났든 다른 곳에서 데려왔든 너의 누이와 동침하지 마라. 너의 아들의 딸이나 너의 딸의 딸과 동침하지 마라. 그것은 너의 몸을 욕되게 하는 짓이다. 너의 아버지의 아내가 낳은 너의 아버지의 딸과 동침하지 마라. 그녀는 너의 누이다. 너의 아버지의 누이와 동침하지 마라. 그녀는 너의 고모이며 너의 아버지의 가까운 친족이다. 너의 어머니의 자매와 동침하지 마라. 그녀는 너의 이모이며 너의 어머니의 가까운 친족이다. 너의 숙부의 아내와 동침하여 너의 아버지의 형제, 곧 너의 숙부를 욕되게 하지 마라. 그녀는 너의 숙모다. 너의 며느리와 동침하지 마라. 그녀는 너의 아들의 아내이니 그녀와 동침하지 마라. 너의 형제의 아내와 동침하지 마라. 그것은 너의 형제를 욕되게 하는 짓이다. 한 여자와 그 여자의 딸과 아울러 동침하지 마라. 그녀의 손녀들과도 동침하지 마라. 그들은 그녀의 가까운 친족이다. 그것은 사악한 짓이다. 너의 아내가 살아있는 동안에 그녀의 자매를 첩으로 맞아 동침하는 일이 없게 하여라. 월경 중이라 부정한 상태인 여자와 동침하지 마라. 너의 이웃의 아내와 동침하지 마라. 그녀 때문에 너의 자신을 욕되게 하지 마라. 너의 자녀를 몰렉신에게 희생제물로 불살라 바치지 마라. 그것은 분명 너의 하나님을 모독하는 짓이다. 나는 하나님이다.
여자하고 하듯이 남자와 동침하지 마라. 그것은 역겨운 짓이다. 짐승과 교접하지 마라. 짐승으로 너의 자신을 욕되게 하지 마라. 여자도 짐승과 교접해서는 안 된다. 그것은 사악한 짓이다. 이 모든 일 가운데 어느 것으로도 너희 자신을 더럽히지 마라. 내가 너희 앞에 있는 땅에서 쫓아낼 민족들이 그와 같은 일을 하다가 더러워졌고 그 땅도 더러워졌다. 나는 그 죄악으로 인해 그 땅을 벌했고 그 땅은 거기에 살던 사람들을 토해냈다. 너희는 본국인이든 외국인이든 나의 규례와 법도를 지켜야 한다. 너희는 이 역겨운 짓들 가운데 어느 하나라도 행해서는 안 된다. 너희가 오기 전에 그 땅에 살던 사람들이 그 모든 짓을 행하여 그 땅을 더럽혔다. 너희마저 그 땅을 더럽히면 그 땅이 너희 앞서 살았던 민족들을 토해냈듯이 너희도 토해낼 것이다. 이 역겨운 짓들 가운데 어느 하나라도 행하는 자는 자기 백성 가운데서 끊어질 것이다. 너희는 내 명령을 지켜라. 너희가 오기 전에 행해졌던 역겨운 짓들 가운데 어느 하나라도 행하지 마라. 그런 짓으로 너희 자신을 더럽히지 마라. 나는 하나님, 너희 하나님이다. 아멘. 오늘은 레위기 십팔 장 말씀을 함께 묵상하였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집트의 풍속이나 가나안의 모든 더러운 풍습과 규례도 따르지 말 것을 강력하게 경고하기 위해 주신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단순히 따르면 좋은 충고가 아니라 언약에 대한 충성과 관계가 있는 명령들입니다. 그 언약적 특성이 나는 여호와 너의 하나님이라 는 말씀이 반복해서 나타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세상의 유행이나 흐름을 따르는 자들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법도와 하나님의 규례를 따르며 사는 자들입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심각할 정도로 성적 타락이 극에 달해 있는 사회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성적 타락에 대한 하나님의 경고를 명심해야 합니다. 오늘도 가나안 땅과 같은 이 시대에 변함없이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 살 수 있도록 힘주시기를 성령 하나님께 기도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사랑해 엄마.